이렇게 길어진 이유가 먼저 궁금하네요.
일단 간략히 뭐 요지, 그러니까 이후의 요지만을 권한대행이 설시한 거기 때문에 이제 구체적으로 결정문 내용을 봐야 되겠지만 그 세세한 판단 경위나 과정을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런데 어쨌든 지금 저렇게 단순하게 심플하게 말씀을 하셨지만 그 결과에 이르는 과정은 좀 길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8대 0으로 보지만 예를 들면 국회에서 이 소추 의결을 받을 당시에는 내란죄가 포함된 그런 소추 안으로 의결을 받아놓고 헌재 재판 과정에서 그걸 바꾼다 그러면 국회에서 소추할 때 그 의원들이 봤던 문구나 내용이나 뭐 어떤 중요도하고 다른 내용으로 재판을 받는다는 것과 같은 거기 때문에 물론 괜찮다는 판단을 받았지만 그 부분에서 괜찮다는 판단까지 가는 과정이 지난했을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사실관계 인정 관련된 것인데 사실관계 인정을 단순하게 인정을 하셨지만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그 국방부 장관을 통해서 군투입 지시를 했다 이렇게 단순하게 인정했지만 그다음에 곽종근 전 사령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의 전화 지시를 받았다.
네.
이 내용도 사실관계 인정으로 적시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과정도 증거 판단을 통해서 사실관계 인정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증거에 해당 증거를 쓸 수 있는지 여부와 관련돼서 격론이 있었을 가능성도 있다.
네.
그리고 5개 소추 사실에 대해서 전부 다 중대한 파면에 이를 정도의 중대한 위헌 위법이다라고 설시를 하셨지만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그 합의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중요성에 대해서 판단 정도가 달랐을 가능성이 있고 수차례 평의 과정에서 그 부분을 아마 일치시켜가는 과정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아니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8대 0 포함해서 4대 4, 5대 3 뭐 다양한 의견들이 난무했었습니다. 그렇지만 4대 4나 5대 3 결정과는 비교할 수 없도록 8대 0이라고 그러면 일단 논란의 여지가 많이 제거되는 그런 판결이 아니었냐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이제 해석할 수밖에 없지만 밖으로 알려지거나 추정했던 것처럼 재판관들 사이에 그렇게 치열한 이견이 있었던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랬다고 하면 뭐 그거 의견을 일치해가는 과정이어서 그에 필요한 시간이 소요됐다고 볼 수도 있지만 오늘 이 결정문을 보면 그렇게 재판관들 사이에 큰 이견이 보이지 않습니다. 절차와 관련해서 지금 말한 그 내란죄 철회 소추사유 동일성 관련해서는 별도의 보충 의견이나 별개 의견이 없고요. 그 일사부재의 원칙 위반과 관련해서 정형식 주심만이 입법적 보완이 필요한 정도의 보충 의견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증거법칙 그 완화와 관련해서 각각 두 분 더 뭐 완화시키는 것에 대한 법정 의견과 다른 이미선 재판관 등의 뭐 보충 의견이 있었고 엄격하게 적용해야 된다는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의 또 보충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법정 의견, 그러니까 완화시켜 적용한다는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의 선례에 크게 다르지 않지만 이런 부분을 좀 보완하는 성격이었다고 보면 지금까지 절차 문제든 실체 문제든 그렇게 치열하게 이견이 있었던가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초부터 원래 이 사건은 탄핵 소추 의결됐을 때 다수는 뭐 국민의힘에 계신 분들도 8대 0을 면하기는 어려울 거다.
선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요건의 헌법 및 계엄법에 따르면 비상계엄 선포의 실체적 요건 중 하나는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로 적과 교전 상태에 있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왜냐하면 비상계엄 행위 자체의 위헌 위법이 명백하고 비상계엄 내란으로 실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까지 고려했을 때 파면의 이를 중대한 사유라고 그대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네.
행정, 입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상황이.
파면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의견들이 있었지만 그 위에 생긴 여러 가지 변수들, 대통령의 뭐 석방이라든가 뭐 이런 상황들이 되고 다른 변수가 발생하면서 지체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억측들이 있었던 건데 이 결과만 놓고 보면 실제 재판관 8인의 실체적, 절차적 이 위헌 위법 파면의 필요성에 대한 의견은 크게 흔들리지는 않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8대0 전원 일치의 윤 대통령 파면 결정이 나온 상황. 사실 그동안 많은 예측들이 쏟아져 나왔었는데 이 가운데서도 지금 파면을 결정하기 위한 5가지 중대 사안이 있었단 말입니다. 이 중대 사안에 대해서도 5가지 모두 국회 측의 의견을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인 셈이에요. 내용을 보면 일단 계엄 선포 자체가 정당했느냐, 그리고 두 번째로 국회에 군경을 투입한 상황, 이 자체가 지금 정당했는지, 세 번째가 이 포고령 발령, 여기에는 또 주요 정치인들에 대한 체포 관련 내용도 있었고요. 또 중앙선관위에 대한 압수수색, 진입, 이 부분이 정당했는지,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법조인에 대한 위치 확인 등 각각 시도들, 이 5가지가 모두 국회 측의 의견을 인용을 하고 받아들인 셈이 됐거든요.
그죠. 그 5가지에 대해서 모두 인정해주는 과정에서도 단 한 번의 뭐 개별 의견이라든지 뭐 별도의 의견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헌법재판관 8명이 이 5가지를 전부 인정하고 위헌 위법성을 인정하고 중대한 위법임을 인정하는 데까지 단 한 명도 이견을 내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거든요. 저는 사실 결과가 나오기 전부터 이 5가지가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이전과 다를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게 뭐냐. 박근혜 대통령만 떠올려 보더라도 그 당시에도 뭐 세월호 참사에 대한 책임이나 등등 그 기각된 부분들도 많았었거든요. 그렇지만 이 국정농단에 대한 이 중대성, 이거는 위법성, 이거는 심각하다면서 그거 하나 인정하면서 인용까지 이루어졌던 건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마 5가지 전부 위헌 위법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선고문을 읽어 내려가는 과정 속에서 이전에 그 대통령들의 선고문과는 달리 계속해서 뭔가 인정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쭉 읊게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역시나 우리가 말씀하신 것처럼 5개 하나하나 전부 다 인정받았고 어떻게 보면 반대로 해석하면 윤석열 대통령 측이 주장한 것은 단 한 줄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위헌 위법함 행동을 했고 그것은 중대한 위반이었다는 판결이 저는 너무 깔끔하고 명확하게 나와서 반론의 여지가 사실상 없는 판결문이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